네, 이제 돼요.
돼요.
네.
두뇌호흡이란 영체인 정신이 몸과 마음으로 된 육체에 들어 마음이 통치하던 정권을 정신이 다스리는 정권으로 교체하면 에고가 관장하던 목숨의 호흡이 정신이 관장하는 생명의 호흡, 단전호흡으로 바뀌어 호흡 자제가 되는 바, 하단전과 코를 하나의 이식으로 작용하면 저절로 운기가 되어 코로 공기 중에 냉기를 들이마시면서 하단전을 힘차게 불쑥 내밀어 상단전인 두뇌까지 냉기를 밀어 올려 머리의 화기를 냉각시키면 머리를 서늘하게 만들어주는 바, 이를 일러 두뇌호흡이라고 할 것입니다. 단전호흡의 전반부로서 코로 외부의 찬 공기를 흡입하여 머리까지 밀어 올리는 수승작용을 하는 단전호흡을 부분적으로 두뇌호흡이라고 할 만합니다. 그러니까 두뇌호흡이라고 하는 말을 붙이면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 단전호흡의 전부분의 앞부분에 해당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머리가 아픈 사람들은 이걸로 바로 효험을 볼 수 있는 기라. 머리 아픈 사람은 없지 우리 중에. 머리 아파?
지금요? 지금은 괜찮은데 가끔 뭐,
보통 때 가끔씩 어떻게 해?
어, 쑤시고 욱신욱신.
욱신욱신하고.
예,
그때 이걸 한번 해보라고.
숨쉬기 법으로 두뇌호흡으로 딱 한번 봐보자. 그때 그걸 계속 주시고 있으면.
네,
이걸로 한번 그대로 해보면 금방 나아버린 수가 있다니.
네, 알겠습니다.
내가 뭐 의사 역할을 하네.
의사죠. 면허증 없는 <laughs> 진짜 의사.
영체와 육체가 통해야 되니까 육체가 완전히 다 소통이 돼야 이게 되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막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일반 의사는 육체의 의사고 선생님은 영체, 육체의 의사잖아요. 그렇게 보면.
읽어주세요.
다 읽었어요?
공냉식도 있으니까 공기가 차가운 거든. 이 코로 하면 코에서부터 시원한 기운이 있잖아요. 그걸 갖다 머리까지 올려 보낸다 이런 느낌으로.
아, 수성이 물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찬 기운이.
찬 기운이 올라간다. 그 공냉식으로.
시키거든. 그런 거는 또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공냉식으로 그런 건 잘하면서 자기 두뇌가 이제 뜨끈뜨끈할 때 <laughs>
그 시키는 부분 이것도 똑같은 원리거든. 그 이게 여기는 찬 공기를 이까지 올릴 수 있는 이걸 갖다 뭐냐. 한다는 게 말이야. 호스로 연결할까 뭘 할까 뭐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
참, 뭐 이치는 뭐 진짜 뭐 쓰고 있는 이치인데 그걸 자기한테 적용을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외부에 대해서는 아주 밝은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아주 어둡다 이 말이 맞지. 맞아.
이게 완전 CPU 아니야 머리가. 뭘로 시킬 거야? <laughs>